부산 경남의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의 루키2 경주 1000m 단거리에서 승부를 겨룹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11번 뷰티 브라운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할리우드 파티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2위 자리를 노립니다. 외곽에는 12번 BK 하운드가 3위권, 안쪽 1번 캔니스와 8번 아델골드가 4, 5위로 선두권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 4코너 선회하면서 4번 할리우드 파티가 안쪽에서 선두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11번 뷰티 브라운이 2위로 밀려있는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4번 할리우드 파티와 바깥쪽 11번 뷰티 브라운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고 안쪽에서 8번 아델골드, 외곽에서는 1번 캔니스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300m, 단독 선두 나서 있는 4번 할리우드 파티, 이번 경주가 데뷔전인 말입니다. 최시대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4번 할리우드 파티를 위협해 나오는 안쪽에 8번 아델골드 진겸 기수입니다. 외곽에서는 다시 치고 나오는 7번 KF1 윤형석 기수와 함께 7번 KF1이 치고 나면서 순식간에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7번, 3번, 8번, 외곽에 6번까지. 7번, 3번, 8번, 6번, 7번 KF1을 앞세우고 2위권에서 접전이 펼쳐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직선주로 순식간에 순위를 뒤바꿔 놓은 7번 KF1 윤형석 기수였습니다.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금마스타일렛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스피드 선샤인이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1번 머니케이스가 2위로 따라붙으면서 3번, 1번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로 좁혀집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최강 무지개가 치고 나면서 3위권 자리를 잡았습니다. 4위권에는 10번 치프 오피서와 6번 영광의 라이더, 안쪽에는 4번 소리태풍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5번 금화 스타렛은 선두그룹 뒤쪽 7위권, 9번 대호평정과 함께 7, 8위권을 형성했습니다. 그 외곽으로 13번 밀크데이가 8위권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머니케이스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낚아챕니다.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든 1번 머니케이스, 여기 안쪽 치고 나오는 10번 치프 오피서와 바깥쪽에서는 3번 스피드 선샤인과 5번 금화 스타렛까지 치고 나면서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 남거리도 270m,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한가운데 1번 머니케이스, 안쪽에 10번 치프 오피서는 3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바깥쪽 5번 금화 스타렛입니다. 박재희 기수와 유현명 기수가 다시 만났습니다. 1번 머니케이스가 안쪽에서 1마신차 앞서 나가면서 선두 굳히기 들어갑니다. 진격하는 1번 머니케이스, 바깥쪽 5번, 안쪽에 10번, 1번, 5번, 10번 박재희 기수 1번 머니케이스와 함께 결국 마지막까지 선두 지켰습니다. 2위는 5번 금화 스타렛, 3위는 10번 치프 오피서. 기대를 모았던 말들의 선전으로 끝이 난 부산 경남 이경주였습니다. 주파기록 1분 15초 3이었습니다. 경주가 시작됩니다.
부산 경남의 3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 한가운데 5번 저스트 윈과 바깥쪽 7번 내가 세강자 빠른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2번 벌마에스타와 3번 동투자보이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먼저 가장 안쪽에서 2번 벌마에스타가 안쪽 자리 2점을 안고 선두 자리를 장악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동투자보이가 2위로 따라붙었고 5번 저스트 윈은 안쪽으로 자리하면서 4위권 바깥쪽 7번 내가 세강자와 함께 선두그룹 뒤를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11번 천하 넘버원이 5위, 6위는 8번 천년의 약속, 7위는 1번 마크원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 2번 벌마에스타가 순조롭게 이마신차 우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여전히 3연승에 도전하는 3번 동투자 보이와 함께 두 마리 신예마가 4코너를 먼저 돌기 시작했습니다. 2, 3마신 뒤에서 5번 저스트윈이 안쪽에서 3위, 11번 천하 넘버원이 4위, 7번 내가사강자는 바깥쪽에서 5위로 달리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벌마에스타가 조금씩 격차를 벌려가는 듯, 그러나 바깥쪽 3번 동투자 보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2번, 3번 두 마리의 격차가 1마시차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250m. 2번 벌마에스타와 바깥쪽 3번 동투자보이 두 마리 모두 3연승을 향해 격돌하고 있습니다. 최시대 기수 현장에 2번 벌마에스타 위협을 받으면서 바깥쪽 3번 동투자보이가 선두자를 뺏어냈고 그 안쪽으로 1번 마크원 김혜선 기수입니다. 1번 마크원이 종반 선두로 부상하면서 1번, 3번, 2번 1번, 3번 여기에 3위권에 접전이 펼쳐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번 마크원과 3번 동트자보이 두 마리가 결국은 벌마에스타를 제쳤습니다. 2번 벌마에스타와 10번 장한질주 그리고 3, 4위권 접전의 주파 기록은 1분. 혼합 4등급 1200m 부산 경남의 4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하디 찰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속공에 나서 있는 6번 하디 찰리, 안쪽에서는 1번 킹엘리가 빠르게 속도를 높여나오면서 안쪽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 10번 영광의 스타트 다실바 기수가 낙마한 것 같습니다. 큰 부상이 없기를 바랍니다. 계속된 선두 1번 킹엘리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고 6번 하디 찰리가 2위권 따라 붙습니다. 1번, 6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3위권에는 5번 아모르 파티와 함께 안쪽에 2번 볼라벳, 외곽으로는 8번 클리어가 뒤쫓으면서 선두그룹 5마리가 간격 좁혀진 상황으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1번 킹엘리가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1번 킹엘리와 바깥쪽 6번 하디찰리, 안쪽에는 2번 볼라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1번 킹엘리가 격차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1마신 앞서 있는 1번 킹엘리 직전 경주에 이어서 연승에 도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2위는 2번 볼라벤으로 바뀌었습니다. 1번, 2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 걸음이 무뎌지고 있는 1번 킹엘리와 안쪽에서 도전해 나오는 2번 볼라벤 최시대 기수 한짝입니다. 1번, 2번 3위권에서는 7번 엔들리스 러닝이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1번, 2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2번의 역전, 2번, 1번, 7번.
2번, 1번 두 마리가 접전을 벌였고 7번 엔들리스 러닝이 3위로 뒤쫓았습니다. 2번 볼라벤과 1번 킹엘리 두 마리의 접전 안쪽에 있었던 2번 볼라벤이 부산 경남 5경주 국산 5등급의 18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4번 아델 스마트가 출발이 빨랐습니다. 그러나 바깥쪽에서 8번 로켓고와 9번 미드나이트 퀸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 8번 로켓고와 9번 미드나이트 퀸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했고 6번 스톰 브라운이 3위권 따라붙습니다. 그 안쪽으로 4번 아델 스마트가 4위, 바깥쪽 7번 어플리트 다핏이 5위로 따라붙습니다. 2번 영원 다이너모가 하위권에 이끌면서 6위, 7위는 바깥쪽에 5번 레인킬러가 뒤쫓습니다. 하위권에 1번 온누리 강자와 3번 에이스 질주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8번 로켓고 이성재 기수와 함께 여전히 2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9번 미드나이트 퀸이 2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이제 3위권에서 7번 어플리트 타핏이 빠르게 먼저 3위권 가져갑니다. 안쪽에 6번 스톰 브라운과 4번 아델 스마트가 여전히 4, 5위를 차지하고 있고 5번 레인킬러가 이제 7위에서 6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 8번 로켓고와 9번 미드나이트 퀸의 격차가 이제 1마신차로 좁혀졌습니다. 3위권에서도 격차를 좁혀나옵니다. 6번 스톰 브라운과 7번 어플리트 타핏이 이제 선두 두 마리의 2마신차로 좁혀나오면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8번 로켓고 1마신 2마신 앞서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성재 기수와 함께하는 8번 로켓고가 직선주로에서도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침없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8번 로켓고 남거리 300m 안쪽 치고 나오는 9번 미드나이트 퀸과 바깥쪽 5번 레인킬러 최시대 기수 이제 5번 레인킬러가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바깥쪽 선두권 정복에 나섰습니다. 5번 레인킬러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권 함락에 성공. 5번 레인킬러가 선두로 부상했고 안쪽에 9번 미드나이트 퀸이 2위, 5번, 9번, 8번입니다. 5번, 9번, 8번 그대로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최시대 기수 직선주로 멋진 추입, 중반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면서 안쪽에 8번 로켓고 9번 미드나이트 퀸을 모두 제쳤습니다. 부산 경남의 6경주 1등급 2000m 장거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5번 판타스틱맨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 그 안쪽으로 3번 무한열정과 2번 월드톱, 1번 그레이트킹 세 마리가 안쪽에서 먼저 치고 나오고 있고 5번 판타스틱맨이 자연스럽게 3위권 자리 잡습니다. 바깥쪽으로는 6번 스피드 퓨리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 4위까지 올라섭니다. 외곽에서는 13번 블루치퍼도 빠르게 속도를 높이면서 바깥쪽 5위권 따라 붙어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3번 무한열정과 7번 대망의 길, 바깥쪽으로 12번 더세이버가 7위권, 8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서는 다시 1번 그레이트 킹과 바깥쪽 10번 두바이 특급이 뒤쳐지면서 이제 모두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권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5번 판타스틱맨이 이제 진겸기수 근소하게 선두권 도약해 나오면서 2위는 바깥쪽 6번 스피드 퓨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2번 월드톱이 안쪽에서 3위로 밀려있고 13번 블루치퍼가 다시 바깥쪽에서 3위까지 올라서면서 2번 월드톱은 4위, 6번 스피드 퓨리가 5위로 뒤쫓는 상황으로 이제 3코너를 접어드는 시점. 계속해서 5번 판타스틱맨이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이제 빠르게 승부수를 띄우기 시작하는 13번 블루치퍼와 6번 스피드 퓨리가 안쪽에 5번 판타스틱맨을 위협해 나오면서 세 마리가 격차 좁히면서 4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두 마리가 맞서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판타스틱맨, 바깥쪽에는 블루치퍼. 블루치퍼가 감아 나오면서 안쪽 판타스틱맨을 제쳤습니다. 직선주로 이제 선두로 부상한 말은 13번 블루치퍼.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성큼성큼 앞서 나오면서 2000m 거리를 정복하기 위한 바깥쪽 13번 블루치퍼, 이제 남은 거리는 250m입니다. 13번 블루치퍼가 오랜만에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 11번 스마트 프린스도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13번 블루치퍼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는 14번 알파킹 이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3번 블루치퍼, 다실바 기수 김영민 조교사의 관리를 받고 있는 13번 블루치퍼, 바깥쪽 11번 스마트 프린스. 13번 블루치퍼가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 2000m 손쉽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11번 스마트 프린스와 함께 13번 블루치퍼 1, 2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